20대 여성이 군부대 방문하고 갑자기 죽었다. 침습성 수막구균 감염증이라는데 감기랑 비슷해서 구분도 안 되다가 하루 만에 간답니다. 아주 공포스럽죠? 그리고 기가 막힌 타이밍에 백신 출시 기자간담회가 열려요. 이 자리에서 이 사례가 떡하니 공개됩니다. 사망률이 높고 살아도 뇌 손상이나 팔다리 절단 같은 끔찍한 후유증이 남는다네요. 그래서 뭐다? 치료보다 예방이다. 이 말을 아주 그냥 귀에 못이 박히도록 반복합니다. 군대나 기숙사처럼 단체 생활하면 위험하대요. 그러니 접종을 권고한답니다. 그리고 짜잔, 그리고 짜잔. 바로 이어서 수막구균 백신이 국내에 나왔다고 발표합니다. 허가도 확대됐고 임상에서 안전성도 확인됐대요. 젊은 사람의 안타까운 죽음을 앞에 딱 내세우고 공포 분위기 쫙 조성한 다음에 예방이 중요하다고 목에 핏대 세우고 마지막에 백신을 파는 거죠. 코로나 때 많이 보던 그림 아닌가요? 사고가 아니라 예정된 참사고 실수가 아니라 아주 정교하게 짜인 구조입니다. 이런 판을 한두 번 보는 게 아니에요. 전문가라는 사람들은 이런 구조를 보고도 더는 놀라지 않아요. 제도니 규정이니 매뉴얼이니 그럴듯하게 포장하지만 터질 건 결국 터지고 그 수습과 비용은 항상 우리 몫으로 떨어지죠. 왜냐고요? 위에서부터 썩어 내려온 결과니까요. 책임 없는 결정이 재앙을 만들고 그 피해는 정확히 아래로 우리한테로만 향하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이 판에서 뭘 바꾸려 들거나 누구를 구하겠다고 나서는 건 그냥 순진한 짓이죠. 그냥 이 판이 왜 매번 이렇게 끝나는지, 그리고 우리는 왜 늘 그렇지 뭐 하면서 넘기는지 아는 것뿐입니다. 이건 뭐 같은 구조입니다. 이 구조에서 국민은 늘 감내 담당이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또 시작됐죠.